작년 9월이네요.
작년 9월에요.
예, 작년 9월 대구시 남구에서 피해자 30대 여성 B씨라고 해요.
네, 예.
AB 할 때 B씨의 가슴과 복부를 무차별 때려서 사망했어요.
예.
때려서.
맞아 죽은 거예요?
사망, 그렇죠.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30대 남성인데.
A씨.
예. 근데 이제 하여튼 뭐 결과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징역 23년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복부 가슴을 반복해서 강하게 때리거나 밟았어요.
밟으면 죽으라는 얘기지.
30대 여성이 30대 여성, 아니 남성이 여성을 놓고 때리고 발로 밟아서, 그러니까 늑골, 갈비뼈가 대부분이 다 부러졌대요.
아유, 너무 많이 밟았네.
이건 밟은 겁니다. 주먹으로 쳐가지고 부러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부러지는 케이스는 놓고 밟은 거예요.
예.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서 이거 처음에 이제 잘못된 거 내가 볼 때는 일단은 상해치사 혐의로 그 이제 숨진 그 여성 때리다가 뭐 흉기가 있었다 그러면 이제 아마 살인으로 바로 갔겠지.
상해치사. 예. 네, 네.
근데 이제 이놈도 뭐, 아, 나 죽일 목적 없는데 뭐 화딱 지나서 때리다 보니까 잘못돼서 죽었습니다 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일단은 상해치사 혐의로 송치를 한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예, 검찰이라든지 여기에서 사건 전체 일체를 받아서 보니까 일단은 부검의를 상대로 해서 의견 조회를 했어요.
네, 네. 아, 부검이.
부검의 의견 조회했고 목격자 조사도 받아갖고 보완 수사를 했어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검찰 시민위원회를 열은 겁니다.
아.
이거 상해치사 맞습니까?
그렇죠. 살인일까요?
그랬는데 이 검찰 시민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이건 살인입니다. 그래서 상해치사죄로 한 거를 살인죄로 죄명을 바꿔버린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그 검찰 시민위원회가 열리고 있는 중에 경찰도 일단 상해치사죄로 그 열흘밖에 데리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일단 송치를 해놓고 경찰도 그 목격자라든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참고인 조사를 별도로 더 했어요.
네. 아, 보강을 더 하셨네요.
그래가지고 경찰도 아, 이거 살인이 맞다. 이건 살인죄 적용하는 게 맞다 하는 그 내용을 붙여서 의견을 또 검찰로 또 경찰도 보냈어요.
그럼 세부적으로 뭐가 더 나온 거예요, 교수님?
예, 저 내용을 보니까
디테일이 좀 정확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 2시간에 걸쳐서 발로.
아유, 말도 안 돼.
이거는 성인 남성이 30대 펄펄한 성인 남성이 여성을 주먹과 발로 복부 같은데 가슴팍을 때려가지고 눕힌 다음에 발로 2시간여에 걸쳐서 밟았다면 이거는 이렇게 때리다 보면 죽을 수 있다는 건 충분히 인식해요.
그러네요.
적어도 미필적 고의한 살인은 됩니다, 이거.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2시간에 걸쳐서 피해자를 주먹과 발로 마구 때리고 발로 밟는 이런 잔혹한 방법.
음.
이건 보면 이거는 살인이죠. 살인의 고의가 있다고 봐야죠.
그럼 그때 뭐 가족이나 본 사람도 있었어요?
어린 자녀는 그 목격했대요. 어린 자녀가.
그 돌아가신 여자분 자녀들이요?
예.
아유, 어떻게.
그러니까 애 보는 데서 이런 죽일 놈의 새끼죠, 이게. 예? 그래서 이거는 2시간 걸쳐서 여성 하나 놓고 건장한 남성이 2시간 동안 두들겨 패고 발로 밟으면 그 죽지 삽니까, 그거?
아이, 죽어요. 예, 살 수 없어요.
죽습니다, 그거.
예, 분노에 차다 그랬는데.
예, 이건 뭐 그거래요. 지하고 내연 관계에 있던 그 이 여성이 다른 남성을 만나거나 연락을 주고받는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이게 살인 동기가 충분히 된 거예요.
음,
굉장히 극단적으로 뻗친 거지.
음, 다른 남자친구가 있다, 이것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지발.
예.
오히려 그 부분이 더 이놈의 살인 행위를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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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남성하고 뭐 만나거나 했다는 게. 그 일반적으로 그 소리 들으면 꼭지 돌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 새끼가 분노가 극에 이르러서 지지 밟아갖고 죽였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정도면 재판이나 수사 과정에서 뭐 나 잘못했어 이런 얘기 안 하고 뻔뻔하게 나오지 않았나요?
근데 그 뉘우치고 반성하는 태도도 보이지 않았다는 거고요.
아, 그렇구나.
뭐, 나 죽일 의사 없었습니다.
그거만 그렇고, 어,
계속 주장을 했고, 뭐 결국은 뭐 합의 시도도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변론이 종결되고 난 다음에 급하니까 그때 5천만 원을 공탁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하하이,
합의가 아니고 이제 법원에다 공탁을. 그러니까 피해 회복을 위해서 법원에서 볼 때는 일부 노력을 한 거예요.
음, 네, 예,
일부 노력. 공탁이니까. 그래서 이 자식 무기징역 떨어질 건데 내가 볼 때는 징역 23년 때린 겁니다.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건 이제 항소심이 또 있을 거예요.
네,
항소심 이제 대법원까지 가는데 23년 이상은 안 나올 가능성이 저는 많아 보여요.
그러네요. 아, 근데 애들이 이게 엄마가 맞아 죽는 걸 봤는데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 애들은 그러니까 평생의 트라우마예요.
이거 어떡하려고.
엄마가 저 아저씨에서 지지 밟혀갖고 맞아 죽는 걸 그대로 현장에서 목격한 거예요.
예,
이건 정말 참혹한 결과죠. 이 죄책이 아주 불량한 겁니다, 이 자식이.
그나마 애들에 대해서 공격을 안 해서 다행이긴 한데 애들도 당할 뻔했잖아, 이거.
사실은 직접적인 공격은 아니지만 애들한테 공격한 것과 같아요.
예, 예, 예.
뭐 학대한 거죠, 이것도.
23년이 너무 낮네요.
근데 23년 좀 싸요.
예, 이렇게 잔인한데, 예, 그렇게 생겼네.
예. 그 여성이 2시간 동안 맞아서 죽을 정도면 얼마나 고통스럽게 마지막을 보냈겠습니까?
네, 맞아요, 교수님.
쳐 죽일 놈이죠, 이거.
2심 또 결과 나오면 또 보시죠, 뭐.
예, 추후에 아마 이거는 2심, 항소심하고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있을 것 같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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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이슈 한 5곡째인데 하나같이 다 불편해요.
네. 아우, 힘드네.
예, 불편해요.
힘들어요. 예, 힘들어.
애들이 전부 개입돼 있고.
힘드네.
예. 오늘 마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